TV화면이 깜빡거리거나 신호 없음이라고 나올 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TV와 셋톱박스를 연결한 HDMI 선을 확인해 볼게요. TV의 HDMI 선을 뽑아주세요. HDMI 선의 연결 부위에 이물질이 있다면 제거해주세요. HDMI 선을 TV에 다시 꽂아주세요. HDMI 선이 꽂힌 단자의 입력 번호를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TV 외부 입력을 설정해 볼게요. 리모컨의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외부 입력 버튼의 위치는 리모컨마다 다를 수 있으니 앞면, 옆면을 확인해주세요. TV 화면에 외부 입력 설정 메뉴가 나타나면 다시 외부 입력 버튼을 누르고 HDMI 선이 꽂힌 단자의 입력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HDMI 선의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HDMI 선이 많이 꺾여 있진 않은지, 연결 부위가 흔들리진 않은지 확인해 주세요. 상태가 좋지 않다면 교체해 주세요. 이제 셋톱박스 전원을 껐다 켜볼게요. 셋톱박스 뒷면의 전원선을 뽑았다 3초 후 다시 꽂아주세요. 전원 램프가 빨간색 불빛으로 깜빡이다가 초록색 불빛으로 바뀔 때까지 약 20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초록색 불빛이 켜지지 않으면 셋톱박스 전원선이 콘센트에 제대로 꽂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초록색 불빛이 켜졌는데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셋톱박스 뒷면에 인터넷 선을 뽑았다 3초 후 다시 꽂아주세요. 인터넷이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인터넷 램프에 불빛이 켜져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LG U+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U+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